아, 반갑습니다. 경제독립입니다 오늘은 아, 어제 미국의 가장 중요한 CPI 주수가 발표된 것 관련돼서 아, 이것저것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의 금은 어, CPI 주수가 발표되었는데 아, 예상치보다 좋게 나왔습니다. 이제 5%가 나왔습니다. 아, 5%면 이제 다음 달부 다음 달에는 5% 이하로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점점 물가지수가 떨어지고 있고 어 금리 인상도 조만간 멈출 것 같습니다. 연준이 5월달에 금리를 0.25한번 정도 올리던지 아니면 동결시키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금리 인하로 돌아설 것 같습니다. 한국은 3.5로 금리를 동결시켰고 연말에 금리를 인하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리 인상은 끝났기 때문에 아, 이제 주식과 부동산이 좋은 시절이 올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와 내년 초에 어, 경기 침체가 있을 거라고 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경기 침체가 있으면 주식과 부동산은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선행지표이기 때문에 어, 미리 상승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 주식과 부동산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 날씨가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데슬라는 어, 자율주행 모드로 어, 아주 편합니다. 발과 어, 핸들을 넣고 보시는 것처럼 차가 알아서 잘 가고 있습니다. 어, 데슬라는 특별히 운전할 게 없습니다. 핸들을 넣고 엑셀과 브레이크를 발에 띄고 운전하기 때문에 아주 운전하는데 편합니다. 어, 이렇게 편한 차가 있을까요? 어, 출퇴근할 때 아주 편하고 그리고 뭐딴뭐 뭐 부산, 어, 그리고 서울 등 장거리 운행할 때도 아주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3시간, 4시간 운전 거리에서도 어, 특별히 지루함이 없이 아 지루하긴 하죠. 왜냐면 할게 없으니까. 그 대신에 음악 듣고 어, 이것저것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운행에서 전기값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차량 유지비가 아주 싸게 들고 있습니다 기존에 가솔린 차를 운전할 때는 유지비가 4-50만원 들었는데 지금 테슬라로 바꾼 이후로 5만원도 안 들고 있습니다 10년에서 15년 타면 차값이 빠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전기차는 감가액이 아 중고차 가격이 많이 다운되는 게 일반 가솔린 보다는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톨비 그리고 주차장비도 싸게 단가비입니다. 그리고 아, 아신 것처럼 보험료도 아주 쌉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기존 제가 가솔린차 봤던 것보다 반값입니다 어, 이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친차 어, 구매를 권토하고 있, 있는 분은 반드시 전기차를 사시기 바랍니다 이제 10년 후에는 전기차 위외에는 가솔린차는 중고차로 팔아먹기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한국에서도 10년 후에는 어, 가솔린차 판매금지 법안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통과되면 이제 누가 중고차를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신차를 지금 사도 5년 10년 후에는 그 차를 팔아먹을 수도 없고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어, 터널로 자유 행모도로 가고 있습니다. 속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번에 이야기할 것은 주식과 부동산 중에서 부동산에 관련된 거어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은 어 한국에서 어 돈을 벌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부동산 경기가 많이 떨어져서 부동산에 고점에 물리신 분 있을 수도 있지만, 고점에 물려도 원연심량을 가지고 있으면 결국 부동산은 두배세배 오르게 됩니다. 부동산처럼 돈, 돈 벌기 쉬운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에서 무조건 부동산을 추, 어, 추천드리고 어, 집이 없는 분은 무조건 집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초보자들은 반드시 아파트를 구매하시고 어, 빌라나 오피스, 오피스텔을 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아파트를 어, 구매할 때는 중요한 것은 자기가 가장 아 어, 살고 싶은 곳에 구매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살고 싶은 곳은 다른 사람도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입지가 좋은 곳입니다 우선 역세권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학군 그 다음에 편의시설 입니다 그런 세박자를 갖춘 곳에 구매를 해놓으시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최소 10년 후에 2배 이상 3배 먹을 수 있는 것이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싸다고 절대 외지에서 외곽에 있는 아파트를 어, 사시면 안됩니다. 나중에 팔기도 어렵고 어, 어, 전세랑 월세도 맞추기도 어렵습니다. 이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 앞에가 차가 많이 막히지 않고 뻥 뚫리게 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 저같은 경우는 부동산 투자로 경제부를 이루었는데 가장 어, 초보자로서 가장 좋은게 아파트 투자입니다 그리고 어, 초보자들이 아파트 살 돈이 없으면 분양권 그 아파트 청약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청약은 어, 아파트를 계약금만 넣고 나머지는 중도금 대출, 대출이 되기 때문에 어, 조금씩 갚아가면 결국은 아, 다 갚으면 시세 차익을 많이 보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 부동산 투자에 좋은 것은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전국의 5층짜리 재건축 아파트가 아주 좋습니다. 5층짜리 아파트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5층짜리 아파트가 신규 아파트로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5층짜리는 아, 투자성이 아주 높습니다. 5층짜리를 30층, 4 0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조합원의 혜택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어, 서울의 5층짜리 아파트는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아, 전국에 있는 중소도시의 5층짜리 아파트를 투자를 건도하시면큰 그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습니다. 어, 5층짜리 아파트의 가장 좋은 장점은, 어, 재건축의 속도가 빨리 진행되고 안전진단 등 이런 게 모든 게 어, 통과하기가 쉽습니다. 5층짜리는 보통 70년대와 80년 초에 지어진 주공 아파트가 5층짜리 아파트가 대부분입니다. 이 5층짜리 아파트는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를 어, 소비용으로 어, 어, 전세를 끼고 놓으시면 5년 어, 어, 그래서 10년 사이 안에 신규 아파트가 분양을 하게 되고, 그 신규 아파트가 어, 가격이 엄청나게 오를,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투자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5층짜리 아파트는 주공인데, 초창기에 우리나라의 아파트를 짓기 시작할 때 지어진 아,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각...